주님이 주시는 내적 위로 십이 장 끝까지 인내할 것. 진정한 평화는 현재의 고난을 인내함으로써 찾아오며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고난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결합시켜서 영원한 보물에 이르는 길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첫째, 제자. 주 하나님이시여, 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이 세상에서 저는 너무나 많은 반대에 봉착하기 때문입니다. 평화를 위하여 끝없이 노력하지만 슬픔과의 갈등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주님, 내 아들아, 나도 다 안다. 그러나 나는 네가 어떤 유혹도 없는 평화나 어떤 반대도 없는 평화를 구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내가 온갖 험난한 일로 단련을 받고 많은 역경을 견뎌냈을 때 비로소 네가 평화를 발견했다고 자부할 수 있기를 원한다. 만일 네가 그토록 많은 것을 감당할 자신이 없다고 말한다면 어떻게 불같은 고난을 견뎌낼 수 있겠느냐? 두 고통 중에서는 항상 고통이 덜한 것을 선택하라. 앞으로 다가올 영원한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균형을 잡고 나를 위해 현재의 고통을 견뎌내야 할 것이다. 너는 세상 사람들이 고통을 거의 받지 않거나 전혀 받지 않는다고 생각하느냐? 하지만 가장 방탕한 생활을 하는 사람에게 이 질문을 하더라도 그들은 그렇지 않다고 대답할 것이다. 셋째, 그러나 그들은 자신을 위한 즐거움을 마음껏 누리지 않습니까? 그런 만큼 그들은 자신들의 고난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라고 너는 말할 것이다. 넷째, 그렇다. 그러나 그들이 원하는 것을 모두 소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얼마나 오래 지속되리라 생각하느냐. 보라, 이 세상에서 풍족하게 가진 사람도 연기와 같이 사라질 것이고 그들의 지나간 기쁨을 기억하는 사람도 없을 것이다. 사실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 쉴 때에도 내면의 고통과 피곤함, 두려움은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였다. 그들에게 기쁨을 준 바로 그 일들이 그들에게 슬픔의 벌을 내렸기 때문이다. 또한 그들이 한없이 즐거움을 추구했기 때문에 그들이 즐거움을 향락할 때는 언제나 혼돈과 고통이 따라다녔다는 것은 아주 당연한 일이다.
아, 이 즐거움은 얼마나 짧으며 얼마나 잘못된 것이고 얼마나 무질서한 것이며 얼마나 수치스러운 것인가. 그러나 진정 그들은 너무 도취되고 눈이 먼 나머지 말 못하는 짐승과 같이 육체의 작은 쾌락을 위하여 영혼의 죽음을 재촉하는구나. 그러므로 내 아들아, 너는 욕망을 좇지 말라. 내 안에서 즐거워하라. 그러면 내가 네 소원을 들어줄 것이다. 다섯째, 참으로 네가 진정한 기쁨을 알기를 원하고 내게서 풍족한 위로를 받기 원하면 모든 세상적인 일을 업신여기고 모든 천한 즐거움에 쇠사슬을 끊어버리라. 그러면 많은 축복과 엄청난 위로를 받을 것이다. 세상적인 일이 주는 즐거움에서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해방시킬수록 너는 내게서 더 크고 강한 위로를 받을 것이다. 단, 슬픔과 갈등의 고통을 겪지 않고 처음부터 위로를 받는 일은 없다. 너의 오랜 습관이 버티고 서 있겠지만 언젠가는 좋은 습관이 완전히 정복할 것이다. 육체도 때로는 불평을 하겠지만 영혼의 열정이 곧 육체의 본능도 억제할 것이다. 간악한 사탄이 너를 유혹하고 도전을 걸어오겠지만 너는 기도로서 이를 물리칠 수 있을 것이며 또한 가치 있는 일에 힘씀으로써 사탄이 접근하는 것을 막을 수 있을 것이다.